잠언 이십오 장 사 절 십 절까지 하겠습니다. 이십오 장 사 절에서 십 절까지 읽습니다. 은에서 찌꺼기를 제하라.
찌꺼기를 제하라. 그리하면 장색이 쓸만한 그릇이 나올 것이요 왕 앞에서 악한 자를 제하라.
그리하면 장색의 쓸만한 그릇이 나올 것이요, 왕 앞에서 악한 자를 제하라.
그리하면 그의 왕위가 의로 말미암아 견고히 서리라.
그리하면 그의 왕위가 의로 말미암아 견고히 서리라. 왕 앞에서 스스로 높은 채 하지 말며 대인들의 자리에 서지 말라.
왕 앞에서 스스로 높은 체하지 말며 대인들의 자리에 서지 말라. 이는 사람이 네게 이리로 올라오라고 말하는 것이 네게 보이는 귀인 앞에서 저리로 내려가라고 말하는 것보다 나음이니라.
이는 사람이 네게 이리로 올라오라고 말하는 것이 네 눈에 보이는 귀인 앞에서 저리로 내려가라고 말하는 것보다 나음이니라. 너는 서둘러 나아가서 다투지 말라.
너는 서둘러 나아가서 다투지 말라. 마침내 네가 이웃에게 욕을 보게 될 때에 내가
마침내 네가 이웃에게서 욕을 보게 될 때에 네가 어찌할 줄을 알지 못할까 두려우니라.
못할까 두려우니라. 너는 이웃과 다투거든 변론만 은밀한 듣는 자가
너는 이웃과 다투거든 변론만 하고 남의 은밀한 일은 누설하지 말라. 듣는 자가 너를 꾸짖을 터이요 또 네게 대한 악평이 네게서 떠나지 아니할까 두려우니라.
또 네게 악평이 네게서 떠나지 아니할까 두려우니라.
아멘. 의와 겸손으로 견고해지는 인생. 음, 오늘 말씀 보면 왕위를 견고하게 세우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악을 제거하는 것이다. 의를 추구하고 그리고 항상 겸손히 행할 줄 알아야 된다. 스스로 높이려고 하는 자가 되지 말고 겸손히 행하고 또 이웃에 대해서 성급하게 다투지 말아라 그랬어요. 다투기 전에 먼저 자신을 잘 살펴보아야죠. 그리고 이웃의 비밀을, 은밀한 일을 누설하지 않는 것, 이것이 우리의 인생을 견고하게 세우는 지혜입니다. 사 절로 오 절 말씀이죠. 은에서 찌꺼기를 제거하면 쓸만한 그릇이 나오는 것처럼 왕 앞에서 왕위를 잘 지키기 위해서는 악한 자를 제거하라. 그러면 그 왕위가 견고하게 설 것이다. 그러니까 쓸만한 그릇을 만들기 위해서 은을 연단하여 찌꺼기를 제거하듯이, 왕은 지도자, 권력자 다 포함이 되겠죠. 악한 자를 제거해야만 의로 인해서 왕위가 견고하게 서는 거예요. 그리고 영화롭게 한다. 이건 뭐 절대 진리죠. 신명기 십칠 장에 왕을 세울 때 왕이 해야 할 일에 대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항상 가까이 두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걸 배워야 된다고 그랬죠. 평생에 가까이 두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두는 목적이 뭘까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렇게 배우고 가까이 해야 될 이유가 뭐죠?
의입니다. 의. 의. 의가 무엇인가, 죄가 무엇인가를 알고 빨리 버리고, 이것이 바로 지혜지 않습니까? 하나님 말씀은 지혜인데 지혜는 뭐냐? 의, 정직, 진리, 선함. 그 기준이라고요. 이 기준을 분명히 세우는 거예요. 뭐가 악인지, 뭐가 선인지를 알아야 되거든요. 그게 왕이 할 일이에요. 왕이 할 일입니다. 지도자는 하나님 왜 왕을 세워요? 공의로 세우라는 거 아니에요. 나라를 공의로. 근데 의에 대한 기준이 없는 사람이 어떻게 그 왕이 되며 그, 그 왕위가 견고히 서겠습니까? 아, 이것만 알아도 참 인생이 달라질 텐데 말이죠. 사람들은 그렇지 않죠. 그 왕이, 왕위를 견고하게 세우기 위해서는 어떻게 된다고 생각해요? 군대를 강하게 하고 자기 주변에 오직 자기에게만 충성하는 이런 사람들을 쫙 포진해 놓고 말이죠. 무슨 군사력, 자기가 가지고 있는 뭐 강력한 카리스마 이런 게 자기 왕위를 지켜준다고 생각한다고. 어리석은 사람들. 시간이 지나보면 알게 되겠죠. 그러면서 온갖 악을 행하면서도 말이죠. 자신이 악을 행하는 것도 다 옳다고 말하는 주변의 사람들로 가득 채우면 그게 나에게 견고한 성이 되리라? 어리석은 자요. 절대로 세워지지 않아요. 왕은 악한 자를 제거해야 됩니다. 그래야 왕위를 바르게 세울 수 있어요. 그래서 지혜와 명철이 있어야죠. 왕은 지도자가 되려면. 지혜와 명철이 뭐냐? 선과 악, 참과 거짓을 분별할 줄 알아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마음속에 먼저 이 왕은 먼저 자기 마음속에 있는 이 약한 찌꺼기를 제거해야 한다, 한다고요. 이게 우선이라고요. 그렇지 않으면 악한 자를 분별하지 못하지요. 유유상종. 그 왕이 악한데 뭐 주변에 모인 사람 다 비슷한 사람들 모이겠죠. 그렇게 되는 겁니다. 오직 자신의 정욕에 충실하고 악한 자들이 충성을 가장하고 몰려들게 되는 거예요. 혼군이라고 하잖아요. 혼군. 이게 선과 악을 분별할 줄 몰라. 뭐가 뭔지를 모르는 사람들이 있어요. 혼군에는 이렇게 아첨하는 사람들로 가득해지겠죠. 그러면 반드시 망한다. 너무 당연한 겁니다. 이제 이, 그러니까 왕은 자리나 나라가 견고하게 서기 위해서는 의를 추구해야 된다. 이게 절대적이고요. 음, 이스라엘 초대왕, 이스라엘 초대왕이 사울이죠. 사울이 그 실패한 이유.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았어요. 특히 사무엘 선지자가 있었는데 사무엘 선지자의 거리가 멀어. 왕이 된 다음에 아주 교만해져가지고 말씀을 잘 안 들어요. 자기가 하는 말이 법이다. 왕이 되면 다 그런 유혹에 빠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버림을 받고 말았죠. 하나님께서 초대 왕의 실패를 잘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다윗을 지명하셨는데 에, 다윗은 뭐 어려서부터 검증된 사람이긴 하죠. 골리앗을 향해 달려갈 때 목숨 걸고 하나님의 이름을 앞세워 나가지 않습니까? 이미 검증하셨는데 하나님이 그거 가지고 안 되겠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도 왕이 되면 또 변하겠지 아시거든요. 그래서 연단을 시키는 겁니다. 철저하게 연단을 시켰죠. 찌꺼기 제거하는 겁니다. 마음속에 악을 제거하고 하나님의 의를 세우도록 그렇게 훈련을 시키신 거예요. 그러니까 연단하신 후에, 이게 하나님 방법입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연단하셔서 사용하세요. 뭐 세상 사람들이 어쩔 수 없지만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철저하게 연단의 과정을 거치게 하세요. 거치게 하십니다. 그래서 잠언서 십칠 장 삼 절에서 보았죠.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마음을 어떻게 연단하시겠어요? 의로. 의로 연단하시는, 죄를 버리게 하시는 겁니다. 계속 우리가 묵상되는 바지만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라 그랬어요. 이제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의 정체성은 왕 같은 제사장이니까 그 역할이 대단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왕이 부패하고 어리석으면 그 나라가 망하는 것처럼 오늘 그리스도인들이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역할을 다하지 못하면, 의를 상실해버리면 하나님의 나라가 망해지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망하는 거예요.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와 뜻이 세워질 수 없어요. 뭐 주기도문을 주구장창 외우고 있잖아요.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겠다고 맨날 외우고 있는데 여전히 악을 행하고 의로 하나님의 나라가 바르게 세워진다는 사실을 왜 모르느냐? 그저 그냥 너 크고 화려한 성전을 지어놓고 수많은 사람들을 숫자로 무슨 힘을 과시하려고 한, 아이고 참 어리석어라. 그게 바로 세워질까요? 왜 이걸 모르죠? 의를 바르게 세워야 돼요. 의를. 세상 방법을 그대로 도입해가지고 그냥 무슨 힘으로 밀어붙이려고 하는 힘이 뭔데요 도대체? 뭐가 힘이에요?
음, 이 성경 말씀을 보면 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지혜를 깨닫지를 못해요. 의로 바르게 세워지는 겁니다. 의로 말미암아 견고하게 세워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와 그리스도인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수많은 사람은 힘 있는 사람과 뭐 알고 지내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부와 재물이 권력이 나의 삶을 견고히 지켜준다고요? 무슨 소리 하고 있어요? 왜 자꾸 속죠? 이런 게 사탄의 유혹인데. 의로 세우는 겁니다. 의로 말미암아 견고히 세워지는 것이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연단이 필요하죠, 당연히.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에 시련과 연단을 하나님 보내시는, 보내시는 거예요. 연단이 없는 인생은 다 가짜예요. 그건 다 가짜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연단을 받지 않아도 의로워질 수 있어요? 연단을 받지 않아도 겸손해질 수 있나요? 없음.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시련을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시련이 다가오면 간단해. 후스티시아, 의를 떠올리면 되는 것이고 지혜, 겸손 이런 단어들을 떠올리면 돼요. 연단 간단하죠. 회개하라. 의를 추구해. 욕심 버리고 죄를 버려. 죄의 본질은 교만과 욕심일 테니까. 정욕. 이걸 철저하게 버리고 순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겨라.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감사한 거예요. 시련이 다가오면 감사할 줄 알아야 돼. 아, 하나님이 나를 온전케 하시는구나. 할렐루야. 그렇지 않아요? 그런데 시련과 어려움을 만날 때 막 분노가 일어나. 하, 이거 참 원망이 쏟아져. 이거 아직도 멀은 겁니다. 아직도 멀은 거예요. 원망이 쏟아지죠. 내가 뭐 할 만큼 했는데 왜 이러십니까 나한테. 아, 이런 교만이 어디 있어요. 욥과 같은 그 덫에 빠지지 않아야 돼요. 나는 잘못이 없어요. 근데 왜 나에게 이런 시련을 주는 거야. 계속 하나님께 원망 불평하고 있어요. 음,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언제나 의, 겸손. 그러니까 다윗을 하나님이 기뻐하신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많은 시련을 지나면서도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고 하나님께 대한 절대적인 신뢰와 믿음을 가지고, 그러니까 시편 일 편을 고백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연단을 통한 하나님의 결과였어요. 야, 진짜 복이 이런 거구나. 내가 왕이 되고 뭐 권세와 영광을 누리고 수많은 사람이 나를 따르고 이런 게 아니라 광야에서 방황하면서 오직 홀로 외롭게 싸우고 있지만, 아, 내가 악인들과 함께 하지 않고 죄인에게 서지 않고 오만하지 않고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을 바라볼 수 있으니 이게 복이로구나. 할렐루야. 이렇게 될 때까지 연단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렇게 될 때까지 연단하신다고요. 왜 이걸 모르죠? 내가 뭘 할 수 있다고 나를 따르라. 아직 멀었어요. 그런 사람을 지도로, 지도자로 세우면 망한 겁니다. 겸손해야죠. 겸손해야지. 근데 그런 사람을 세상에서 찾아보긴 쉽지 않고요. 우리 하나님 앞에서 겸손과 의를 가지고 주님을 따르는 사람이 되어야지요. 그렇게 겸손히 시작했다가 다 결국은 영향을 받게 되는 거예요. 육 절에 왕 앞에서 스스로 높은 체 하지 말아라. 대인들의 자리에 서지 말라. 너희 눈앞에 있는 높은 관리들 앞에서. 그러니까 자꾸 사람들에게 스스로 높이려고 하는 거죠. 대인들의 자리에 서지 말라. 대인이라고 하는 것은 고위직이에요. 나라의 고위직. 그런 사람들, 힘 있는 사람 편에 줄을 서서 그들과 같이 있음으로써 관계를 맺고 그래서 자기를 스스로 높이려고 하는 그런 어리석은 짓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너희 눈앞에 있는 높은 관리들 앞에서 야, 너 뭔데 나랑 같이 있어? 저리 내려가. 이런 말을 듣게 되면 얼마나 부끄럽냐는 거예요. 그런 말을 듣는 것보다 이리로 올라오라. 겸손히 행함으로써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귀히 여김을 받는 것이 낫다는 뜻이에요. 스스로 높이지 말라, 교만하지 말라는 뜻이에요. 한마디로 하면. 교만하지 마라. 그러니까 자기 분수를 알지 못하고 오직 출세와 성공을 위해서 스스로 높아지려고 하고 뭐 힘 있는 사람과 줄을 대고 대부분 다 이렇게 살잖아요. 그럼으로써 자기를 높이고 내가 누구와 알아. 이렇게 힘 있는 사람이야 내가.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들 있죠. 결국 부끄러움을 당하게 됩니다. 간단해요. 스스로 높이지 마라. 높이려고 하지 말고 겸손하라. 그러면 때가 되면 하나님이 또 높여주시고. 세상 사람들이 이렇지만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도 마찬가지예요. 자꾸 스스로 높아지려고 하는 그런 미혹이 굉장히 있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그래서 누가복음 십사 장 칠 절 십일 절에 예수님이 같은 말씀을 하셨어요. 같은 의미로 우리에게 교훈을 주셨는데요. 청함을 받은 사람들이 높은 자리 택함을 보시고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 전부 높은 자리에 앉으라 그래. 내가 누구에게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았을 때 높은 자리에 앉지 말라 그랬어요. 그렇지 않으면 너보다 더 높은 사람이 청함을 받은 경우에 너와 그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이 사람에게 자리를 내어주라 하리니 그때에 네가 부끄러워 끝자리로 가게 될 거야.
청함을 받았을 때 차라리 가서 그 자리에 앉아라. 그러면 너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보시오 올라 앉으라 하리니 그때야 함께 앉은 모든 사람 앞에서 영광이 있으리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이 교훈을 주신 거잖아요. 같죠? 내용이 같아요. 그러니까 이 지혜의 말씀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 같죠? 본질은 같은 거예요, 언제나. 그 뜻은 뭐냐? 스스로 높이지 말라는 겁니다. 자기를 스스로 높이려고 하는 자는 반드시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진다. 겸손. 그러니까 우리는 겸손한 삶이 우리의 인생을 견고하게 세운다. 의죠. 왕 앞에서 의, 악을 제거하는 의의 삶을 추구하는 것과 겸손, 이것이 우리 인생을 견고하게 한다. 여기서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겁니다. 또 하나는 팔 절이야죠. 너는 서둘러 나가서 다투지 말아라. 마침내 내가 이웃에게서 욕을 보게 될 때 내가 어찌할 줄 알지 못할까 크게 두렵다. 그러니까 다투지 말라는 겁니다. 서둘러 나가서 성급하게 다투려고 하지 마라. 다툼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뭐 시시비비를 가리려고 하는 것이잖아요. 네가 옳으니 내가 옳으니 이러면서 다투는 거죠. 또 쉽게 그러다 보면 감정에 이끌리죠. 이웃에 대해서 분노하여 성급하게 다투는 일이 있, 있을 수 있다. 그러지 말고 이건 어리석은 행동이에요. 자기 자신을 먼저 살펴야죠. 혹시 나에게 잘못은 없나? 내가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이런 걸 살펴볼 줄 알아야죠. 그렇지 못하고 성급하게 다투고 그 다툼 시시비비를 가려고 쉽게 또 소송을 걸고 법정에 가서 가려보자고 그러다가 자신이 만약에 패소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진짜 이게 부끄러운 일이라는 거예요. 상대방이 이기게 되면 너의 그 부끄러운 모습이 온 천하에 드러나지 않겠니? 예, 이런 거죠. 왜 이 말씀을 모르죠? 뭐 세상 사람들이야 어쩔 수 없다고 하지만 하나님의 자녀들이 말입니다. 교회와 교회가 성도들 간에 세상 법정에 가서 시시비비를 가리자는 거야. 이건 뭐 다 망신당하는 겁니다. 주님의 이름을 완전히 먹칠하는 거예요. 왜 이런 짓을 하죠? 자신이 옳다고요? 아, 이런 안타까운 일이 있나. 이거 무엇으로 정당화시킬까요? 이거 도대체. 하나님의 교회와 성도들이 말이야. 서로 법정에 나가 예수님 하지 말라고 하는데 자신이 옳다 이거. 아, 자신이 옳다고 여기면 하나님이 알아서 정리하시겠죠. 뭐가 그렇게 억울합니까?
그러니까 자꾸 뭔가 이렇게 법정에 나가서 가리자고 하는 사람, 다툼의 원인은 뭐라 그랬어요, 다? 싸움과 분쟁과 다툼의 원인은 다 예, 정욕이에요. 뭔가 욕심이 있어요. 자기가 놓치지 않으려고 하는 뭔가 <laughs> 있는 거예요. 아, 이걸 모르죠. 이걸 참 안타깝네요. 안타까워요. 쉽게 이렇게 사람들과 다투고 뭐 이런 일은 정말 어리석은 일입니다. 자신이 완벽한 사람이 어디 있어요? 이미 법정에 가면요, 뭐 피고나 원고나 싹 다 텁니다. 너는 문제가 없는지 다 드러나게 돼 있어요. 거기서 모든 사람들 앞에 공개적으로 자신의 허물이 드러난다. 에이, 완벽한 사람이 어디 있어요? 완벽한 사람이 없지 않습니까? 참 안타까워요. 깨닫지를 못해요. 이 분쟁의 원인, 이것을 우리가 잘 생각하고, 그러니까 상대방의 이웃의, 주님 말씀대로 하면 돼요. 이웃의 눈에 있는 티를 빼려고 하지 말고 자기 눈에 있는 들보를 먼저 발견할 줄 아는 것. 이게 지혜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하지 못한데 이런 생각을 할 줄 알아요. 쉽지 않죠, 이게. 다스려지는 게. 그래서 구 절에 이웃과 다툴 일이 있으면 그와 직접 변론하라는 거예요. 그 은밀한 일, 그 비밀을 누설하지 말라. 변론만 하고 하다 보면 이제 상대방의 허물이 다 드러나고 하잖아요. 그걸 절대로 남에게 누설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누설하지 말아라. 그러니까 이 다툼이라고 하는 것은 잘 생각해 보세요. 이 다툼이 해결되는 방법은 뭘까요? 어떻게 다툼이 해결될까요? 자, 자신의 옳음을 주장하면 해결될까요? 절대 아닙니다. 이거 명심해야 돼요. 이게 지혜예요. 다툼을 해결하는 방법은 오직 상대방을 이해하는 겁니다. 이해, 용서, 긍휼, 이것만이 다툼의 해결입니다. 아멘. 다른 방법은 없어요. 상대방보다 내가 더 의롭다고요? 세상에선 통할지 모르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절대 아니에요. 안 돼요. 오직 이해하면 돼요. 용서하면 돼요. 용납하면 되는 거예요. 긍휼. 이건 뭐 절대 진리예요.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이런 다툼이 일어날 수 있죠. 아니, 계속 일어나잖아요. 매일매일 관계 속에서 마음속에 막 분노가 치밀어 오르고 나만 억울한 것 같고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힘으로 제압합니까? 두들겨 패요?
이 가장 어리석은 자, 이 가장 어리석은 자기가 더 큰 악을 행하고 있는 거예요, 그거는. 그러면서 정당화시켜요? 누구를 속이려고 해요? 하나님 앞에는 절대 용납 안 돼요. 힘으로 제압하며 이기는 거예요? 이해하고 용서해야죠. 불쌍히 여기고 용납하면 간단하게 해결되는 거예요. 근데 서로 그냥 내가 옳다. 다 교만해. 다 교만해. 나는 옳고 넌 틀렸어. 이걸 해결하지 못하면 이 다툼은 계속됩니다. 계속되는 거예요. 왜 이 진리를 모르죠? 우리 세상은 어쩔 수 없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걸 좀 알아야죠. 알고 실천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 나도 완벽하지 못해. 근데 뭐 상대방 이해하고 용납해야지. 그러면 다툼은 없어요. 그거를 못해. 그거를 못해. 근데 그런 과정에서 또 상대방의 그냥 은밀한 과거에 있었던 일까지 막 들춰내면서 공격. 그러면요, 상대방이 더 큰 상처 고통을 주는 거고 그 관계는 완전히 깨어지는 거예요. 이제 돌이킬 수가 없어요. 그 허물을 갖다가 둘만의 어떤 둘만의 사이에서는 그, 그것을 해결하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 누설하는 순간 관계는 깨지는 거예요. 끝이에요. 이제 돌이킬 수가 없어요. 절대 누설하면 안 될 일을 하거든요. 이건 진짜 어리석은 사람이에요. 보세요. 이 상대방의 은밀한 일을 남에게 누설하지 말아야 될 이유가 십 절에 나와 있죠. 십 절. 뭐라 그랬어요? 십 절에. 너희가 만약에 그런 은밀한 남의 일을 누설하게 되면 듣는 자가 너를 꾸짖을 터이요 또 네게 대한 악평이 네게서 떠나지 아니할까 두려워하라. 당연하죠. 그 소리를 듣는 사람이 내 편 들어줄까요? 당신은 어떤데? 예. 악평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 말을 듣는 사람이 오히려 너를 비난하게 될 거야. 그 나쁜 소문이 너에게 떠나지 않고 끊임없이 따라다닐 것이다. 이걸 왜 모르죠? 정확한 진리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칠 장 산상수훈 일 절로 이 절 비판을 받지 않으려거든 비판하지 마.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십이 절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도 남을 대접하라. 그것이 율법이고 선지자니라. 하나님 말씀의 중요한 뜻이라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깨닫고 실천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지혜. 이런 지혜로 우리 인생을 알고 세워가는 게 얼마나 복된 일인가요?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지혜의 말씀을 듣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주어진 삶, 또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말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우리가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요. 우리의 주어진 인생, 그리스도인 개인의 삶일 수도 있고 그것이 교회의 모습일 수도 있고 한 나라를 이끌어가는 지도자의 위치에 있을 수도 있는데 이것을 우리가 견고히 세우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의로 말미암아 견고히 세워지는 것이기 때문에 끊임없이 우리의 마음속에서 이 죄악의 찌꺼기를 제거해야만 합니다. 악을 제거해야 견고히 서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견고히 세워지는 거예요. 또 언제나 겸손한 자리에 스스로 높아지려고 하지 말고 겸손히 자기를 낮추는 것이 영광입니다. 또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다툼, 다툼은 분쟁은 무조건 육체의 일입니다. 정당화하려고 하지 말고 이해와 용납, 긍휼히 여김으로 해결할 줄 아는 지혜로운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잠언 이십오 장 사 절.